Good morning. What are you doing now? <laughs> 자, 여러분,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것, 다시 말하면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 자기가 재미있는 것, 자기의 작동, 기능 작동이 잘 되는 것만 하려고 합니다. 내가 늘 가는 식당만, 늘 하는 운동만, 늘 보는 어떤 좋아하는 종류의 영화의 장르만, 늘 마시는 술의 종류만, 늘 만나고 싶은 사람들만 만나려 하고. 왜냐? 그게 좋고 편하고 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거기 안에 함정이 숨어 있고 올가미가 숨어 있고 우리가 좀 더 나은 대인관계와 삶과 경험과 그런 것들을 더 많이 할 수 있고 질적으로 양적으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차단을 해버립니다. 자, 예를 들겠습니다. 옛날에 나는 늘 액션물, 액션물만 봤어. 왜? 통쾌한, 짜릿한 대리만족, 부수고 좀 이런 너무 심하게 그런 것만 봤어. 오직 한 종류, 액션. 그 중에서도 나오는 배우도 딱 정해져 있어. 그 배우가 아닌 액션은 안 봤어. 근데 그 데이트를 할 때나 옛날이지, 어릴 적에 연애할 때 영화를 보러 가면 액션물이 아닌 다른 장르의 영화를 그 여자들이 보자고 했을 경우 굉장히 힘들었어. 보긴 봤지만 잤어. 왜냐면 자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어. 왜? 저건 내가 볼 수 있는 게 들어오지가 않아. 마음 안에서 거부 반응 굉장히 커. 굉장히란 말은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본 적이 없는 만큼, 즉 내가 늘 하던 영화 장르만 봐야 한다는 것에 딱 갇혀 있는 만큼 다른 낯선 거에 대한 어떤 거부감, 괴리감, 낯설음. 근데 이게 여러분 단순한 문제가 아니고 대수로운 문제가 아니고 이게 점점 시간이 길어지고 하면 아주 큰 큰 문제. 무슨 문제? 나의 대인관계와 연애와 또 나의 취미생활과 더 나아가서 확장되어서 양육할 때 아이들하고의 놀 때와 결혼해서 가족과 같이 뭘 할 때와 어디 여행 갈 때와 직장 안에서의 또 대인관계와 다 제약이 돼. 왜? 딱 거기에 갇혀버리거든. 그래서 저는 항상 의도적으로 힘들지만, 물론 지금은 많이 나아졌지. 지금 같은 경우는 영화도 완전 다른 장르, 액션물을 이제 거의 보지 않고 옛날에는 관심이 없었던 역사, 유럽사, 세계사, 1차, 2차 세계대전, 그리고 로맨스, 가족 드라마. 우리 뭐 대충 액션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가족 드라마 그거 뭐 볼 게 뭐 있어. 재미도 없지. 시시콜콜하고. 그렇게 된다니까. 어떤 한 장르만 빠져버리면 생각이 딱 거기에 갇혀버려. 다른 것에 대해서 확장이 안 된단 말이야. 못 벗어나. 그걸 깨뜨려야 돼. 내가 왜 그런 도전을 시도를 하냐면 확장시키려고. 나의 생각과 폭과 그런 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품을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그 폭을 넓히려고. 영화 장르도 먹는 음식도 예전에는 꼭 그거야. 그 한정식 같은 거. 한정식 메뉴도 딱 정해져 있어. 불고기 백반 뭐 그런 종류, 조금 짜고 맵고, 무슨 고등어라든지 이런 생선류는 아예 쳐다도 안 받고. 이제는 안 그렇단 말이야. 다양한 시도를 해. 시도를 해. 계속 시도를 해야 돼. 그래야지 내 폭이 넓어지고, 그래야지 상대방과 좀 더 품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고. 그런 게 훈련이 잘 되어 있는 사람들은 가장 표가 많이 난 것이 자기 아이들하고 한 4살, 5살, 6살짜리 애들하고 노는 거 보면 딱 표나. 아이들은 끊김이 없어야 되거든. 좀 놀다가 전환이 빨리빨리 돼줘야 돼. 왜냐면 얘네들은 하나에 집중 못하기 때문에 요 장난감 가지고 놀다가 갑자기 화제 전환이 저거들이 막 해. 어? 저거 뭐지? 또 이거 좀 하다가 야, 우리 공주놀이 하자, 왕자놀이 하자, 빡팍팍팍 바뀌어. 그러면 엄마 아빠들이 거기 적응을 해야 돼. 멍하게 봐. 야, 이거 놀이하고 있었는데 왜 그거 해? 야, 이거 아우 정신없어. 왜? 못 따라가. 왠 줄 알아?
우리의 폭이 한정되어 있거든. 난 요것만 좋아해. 요거를 해야 돼. 요게 길들여진 사람들은 다양한 이런 스펙트럼, 레인지, 범위, 넓이, 이해도, 관심도, 창의력, 이게 안 생겨. 넓어야 돼. 그래야지 이 광범위한 아이들의 상상력을 따라갈 수 있어. 여러분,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어디 여행 가든 퇴직 후에 내 삶을 꿈꾸든 나의 미래를 계획하든 뭘 알아야지. 뭘? 사람을 알아야지. 나의 한계를 넓혀야지. 나의 경험을 넓혀야지. 그러려면 맛보고 보고 듣고 하는 것을 넓혀. 정신을 자극시키고 혼란하게 하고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그 대중 딴따라다다다다다다다. 여러분, 그거 좋지, 그거 좋은 것 같지? 대중가요에서 파괴적으로 막 머리에 쏟아비치는 빠른 템포, 그걸 사람 바보 만들어. 물론 어차피 중독된 지금 10대, 20대들이야 어쩔 수 없지만 클래식을 듣고 물소리, 새소리, 바흐 같은 아주 위대한 사람들의 클래식을 듣고 넓혀야 돼. 늘 듣고 늘 듣는 이상한 소리만, 이상한 영상만 찾지 마. 그러면 자기 세계에 갇혀버려. 위험해. 여러분, 어떻게 건강해지냐고? 지금 내가 한 것처럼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하면 안 돼. 보통 이건 젊을 때 이걸 깨달으면 큰 복인데, 보통 내가 늘 하는 말이지만 빨리 못 깨달아. 한번 뒤지게 인생의 쓴 잔을, 쓴맛을 몇 번 마셔봐야지 내 말이 이해돼. 젊을 때 깨달으면 대단한 복이 되는 거고. 아시겠어? 내 말이 귀에 좀 들리요? 안 들리요? 말 좀 해봐. 아참, 항상 영상을 보면 좋아요 누르고 댓글로도 말 좀 걸어봐. 내가 답글은 잘 못하지만. 자, 개인 상담, 깊은 상처, 낮은 자존감, 우울증, 중독, 나르시시즘, 사회부적응. 나하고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상담을 계속 계속 오랫동안 받는 사람도 있고, 많은데 늘 하는 말이지만 사람은 다 고쳐져. 이거 한 개만 딱 돼 있으면.
내가 반드시 고치고 싶다. 그렇기에 연애대장님이 하는 말을 새겨듣고 내주시는 과제를 반드시 내가 할 것이다. 그래서 1년 후 정도 되면 난 반드시 낫고 말 거다. 그 강렬한 의지와 그런 소망을 가진 자들은 대부분 다 고쳐져. 자, 여러분, 한 1, 2%, 한 3% 빼고는 모든 사람들이 아파. 왜 아플까? 그 중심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흔히 우리가 빠지는 것이 오늘 내가 했던 말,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것만 쫓는다. 근데 그 안에 숨어있는 것은 게으름이라고 하는 거야. 게으름. 내가 하고 싶은 것만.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 이제 그 세상에 빠져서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고 받아들이기가 힘들어. 그래서 요즘은 연애할 때 쉽게 사귀고 헤어지잖아. 왜냐? 내가 편한 것만 하는 것에 길들여져 있거든. 그럼 그런 것하고 싸워야 돼. 젊을 때 싸우지 않으면 늙어서는 안 바뀌어. 완고해지거든. 여러분들 꼰대 싫어하잖아. 근데 여러분도 꼰대가 될 거야. 왜? 고집이 세고 게으르고 하기 때문에. 저 열심히 사는데요. 잘 점검해봐. 하고 싶은 것만 할 거니까. 의도적으로 집 청소, 좀 운동, 걷기, 독서, 일기 쓰기, 좀 다른 것도 좀 영상도 보고 음악도 듣고, 그것이 부지런함이야. 나의 폭을, 나의 시야를 넓히는 것. 그러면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져. 왜냐? 폭이 넓기 때문에 더 많은 경험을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 자, 고맙시다. 상담은 저 영상 하단에 블로그 참조하시고. 자, 굿바이.